생각보다 수민이의 데뷔가 앞당겨질 것 같습니다. 국내 최고의 실력자들이 뭐 서로 경쟁하듯이 수민이의 트레이닝을 맡아줄 것 같네요.
You cause your heaven, oh, oh, rolling in the deep.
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
진짜.
<laughs> 아, 너무 슬퍼가지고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, 이건.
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다가간다면, 넌 어떻게 생각할까? 용기 낼 수.
그러면 안 되잖아. <laughs> 선생님, 이러면 안 되지.
아, 죄송해요, 정말.
이러면 안 돼.
아, 너무 슬퍼가지고.
아니, 아까도 노래할 때 말이야, 수민아. 감정이 없잖아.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. 아, 나 진짜 눈물 나올 뻔했네, 지금. 살짝 허선생 영혼을 살짝 보여줘.
서글픈 우리의 지난 날들을 서로가 조금씩 감싸줘야 해.
내가 듣다 보니까 그 중간에서 그 넘어갈 때 약간 조금 더 눌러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었는데 지금은 조금 약간 떠있는 듯한 느낌이거든. 뭐 숨긴다고 숨겨지나요? 제 눈에는 다 보이거든요. 아, 좀 아니지, 아니기는. 그래도 어쨌든 약속은 내가 또 해놓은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한 달 만에 뭐 방법이 없을까? 아니면 그럼 그 김아중처럼 응? 노래는 딴 사람이 하고 제가 립싱크 하는 걸로 해서 혹시 너 오디션 본 친구들 중에 여자 좀 아는 친구들 없어?
유성은한테 한번 해볼게요. 네, 유성은이 제 전화를 잘 안 받더라고요. 그래, 성은아, 오빠가 아주 큰 지금 난관에 부닥쳤어.
아, 성은 양. 여보세요? 네? 여보세요? 아주 내가 전화 바이러스가 있나 봐.
이게,
내가 전화하면 전화가 안 되거나 안 받아.
아유, 안, 예.
아.